손흥민이 들어오면 골이 터지는 효과가 연이어서 터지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최근 교체 투입으로 토트넘 조커 역할로서의 팀 승리에 굉장히 중요하고 골 득점에 큰 견인을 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바로 어제 있었던 EPL 25라운드 토트넘과 첼시의 경기에서도 다시 한번 전세계 축구팬들은 그 손흥민 효과를 맛볼 수 있었습니다. 과연 손흥민은 또 어떠한 플레이로 한번 축구팬들을 놀라게 할 수 있었는지 토트넘과 첼시의 경기 내용을 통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26일 한국시간 저녁밤 10시 30분 EPL 런던 토트넘 홋스퍼구장에서 25라운드 토트넘과 첼시의 경기가 열렸습니다. 토트넘은 첼시에게 최근 8차례 리그 맞대결에서 2무 6패로 부진할 정도로 최근 첼시를 상대로 약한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왔습니다. 그렇기에 토트넘은 이번 첼시전만큼은 반드시 승리해야 한다는 결심을 했는데요. 토트넘은 득점의 극대화와 팀의 승리를 할 수 있는 전술로 어떤 선수를 어떠한 상황에서 어떻게 활용을 할지에 대한 승리에 대한 고민을 시작했습니다. 그중 토트넘의 핵심 중 하나인 손흥민의 역할 또한 중요했죠. 토트넘의 판단으로 손흥민이 활용된 순간은 바로 후반 34분이었습니다. 이 경기 연속 교체 출전으로 조커 손흥민으로 활용하기로 한 것입니다. 중요한 역할로 중요한 이 순간 투입된 손흥민은 그라운드를 흔들었습니다. 손흥민은 그라운드를 밟은 지 3분 만에 오른쪽 코너킥 키커로 나서게 되었는데 니어 포스트 쪽으로 날카로운 킥을 올렸고 에릭 다이어가 헤딩으로 돌린 후 그 공을 해리케인이 찰 수 있었으며 오른발로 마무리해 득점으로 이어졌습니다. 손흥민이 투입된 지 3분 만에 골을 바로 넣을 수 있던 순간입니다. 결국 이 쐐기골이 나오면서 토트넘은 첼시에게 오랜만에 승리를 거둘 수 있었습니다. 풋볼 런던은 손흥민은 투입 후 불과 몇 분 만에 완벽한 코너킥을 만들어냈다 라고 하며 손흥민에게 이날 경기 평점 7점을 부여했습니다. 이 평점 7점은 같은 날 선발로 뛴 히샬리송과 함께 같은 점수입니다. 손흥민 대신 선발 출장했던 히샬리송은 또 한 번 침묵하며 후반 44분 윙백 페드로 포로와 결국 교체되었죠. 풋볼 런던은 손흥민은 완벽한 코너킥을 찾기에 후반에 늦게 들어가도 히샬리송과 함께 같은 평점 7점을 부여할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손흥민이 들어가면 나오는 골 효과는 지난 연도부터 톡톡히 드러난 토트넘에서 가장 주목하고 있는 손흥민의 효과 중 하나입니다. 지난 9월 레스터 시티전에서도 손흥민 늦은 출격 후 조커로서 경기를 뛰었는데 단 31분을 뛰고도 무려 해트트릭을 기록하였습니다. 당시 선수들 중에서 가장 적은 시간을 뛰고도 가장 많은 골을 넣은 것이죠. 또한 지난 24라운드 웨스트햄전에서도 교체 투입으로 조커로 나선 손흥민은 투입 4분 만에 리그 5호 골을 터뜨렸던 바 있습니다. 아시아 선수 최초 EPL 100호 골 고지 달성에 두 골만을 남겼던 순간으로 토트넘이 골과 승리가 간절히 필요할 때 손흥민을 긴급 투입하는 조커로서의 중용을 전술로서 활용하게 된 것입니다.
이로써 토트넘은 앞으로 손흥민을 어떤 식으로 활용 기용하며 토트넘의 득점, 승리 기록으로 이어갈지 폭넓게 고민할 수 있게 됐습니다. EPL을 보는 많은 축구팬들도 토트넘의 득점과 승리를 위해서라면 손흥민의 절대적인 지분과 역할을 잘 활용하여 이 부분들을 주목했습니다. 그러면서 과거에 손흥민이 빠지면 실점이라는 역효과도 다시 한번 주목됐습니다. 이번 시즌은 손흥민이 들어오면 토트넘이 득점한다라는 공식이 있지만 작년 시즌에는 손흥민이 빠지면 실점한다라는 공식이 있었죠. 손흥민이 교체로 벤치로 가게 되면 상대팀들은 이때다 싶어 그라운드에서 토트넘 수비진들을 공략했고 손흥민이 빠진 후 상대적으로 가벼워진 스쿼드는 꼭 머지않아 실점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토트넘 팬들은 손흥민을 빼지 말라고 외쳤던 바 있었으며 손흥민이 없을 때 토트넘은 꼭 눈앞에 다잡은 승점을 많이 놓치기도 했습니다. 이번 시즌은 반대로 손흥민이 들어가면 득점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으니 손흥민을 중요한 시점에 잘 넣어 득점 후 승리를 가져가자며 외치고 있습니다. 그만큼 토트넘의 승패에 있어 손흥민의 존재가 얼마나 커지는지 알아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더군다나 이날 경기가 끝나고 손흥민은 관중석에 화끈한 팬서비스로 보답했는데요. 본인이 이날 경기를 뛰며 입었던 유니폼을 관중석의 아이에게 건네주었습니다. 관중석에 있던 영국 현지 팬들은 손흥민의 이런 팬서비스에 함성을 질렀고 서비스를 받은 토트넘 팬 아이의 환한 미소 또한 볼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기대감으로 남은 라운드 동안 손흥민의 활약과 이에 따른 토트넘의 팀 성적 또한 기대와 궁금증으로 팬들은 벌써 다음 라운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창 리그 순위 싸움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토트넘의 4위 챔스권 안착 여부와 함께 조만간 손흥민의 EPL 100호 골이 나올 수 있을지 등 많은 영국 현지 팬들과 세계 축구 팬들의 관심이 커집니다. 다음 토트넘의 경기 속 손흥민의 활약과 업적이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여러 특별한 이슈, 소식들을 빠르게 들을 수 있습니다.